뜨, 침하고 뜸 뜨셨잖아요. 저희 집에서.
예, 예,
그래서 이제 물론 다른 한의원에 가서 했겠지만 뜸은 저희 집에서 아마 처음 떴을 거예요. 그죠?
예, 처음 떴어요.
예, 그리고 이제 아픈 병 때문에 이제 어떤 침, 뜸하고 느낀 점.
예. 음, 아니, 너, 아니, 뜸 뜨니까 너무 좋고, 이렇게 뜸 뜨면은 얼마나 그 시원하고, 뭐 가려움증 막 그런 게 아주 그냥 피부로 제가 느껴요.
네. 네.
막 이렇게, 이렇게 받는, 이렇게 뜨는 도중에도 너무 시원하고 너무 좋아요.
네.
네, 그리고 이제 그 가려운 것도 많이 가라앉고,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피부로 느끼니까 그게 너무 그 좋아요.
음.
여기서 뜸 뜨는 게. 그냥 침만 맞는 것보다.
네. 그렇죠?
예.
예. 그,
그러니까 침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.
그때 얼굴 굉장히 심했었잖아요.
아주 심했죠, 아주.
네.
그래가지고 여기서 뜸 뜨고 침 맞고 그리고 그냥 진짜 날아갈 것 같아요.
네.
<laughs> 네.
그러죠? 네. 고맙습니다. 그때 뭐, 그, 쇼그린 신드롬인가? 그 병이었었잖아요.
네. 네.
그쵸? 근데 이제 그거 지금, 어, 처음에,
네. 근데 여기 다니면서 선생님 그게 거의 다 완쾌된 것 같아요.
네.
이제 그거는 없어졌어요.
예, 예.
빨갛고 그런 거는.
예.
그래서 신기하게도 정말.
예.
네.
그래서 이제 그때 침뜸 하시고 어머니가 느끼기에 몸이 좀 가-, 가뿐하고 좀 이렇게 피곤한 것도 없어지고.
네. 그렇죠. 몸이 무거운 거 많이 없어지고 가볍다고 이렇게 어 아주 어 너무 아주 너무 좋아요.
예, 예. 지금 약은 어떻게 다 끊으셨어요?
음, 약은 안 먹고 이제 이렇게 뭐 또 이렇게 가려울 때는 선생님이 지어주시는 거 예, 그런 거 이제 가, 가끔 이렇게 뭐 자주 먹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시- 알러지가 심하고 그럴 때 한 번씩 먹어주고 그러면은 아주 이상 없어요.
네, 예. 네. 네. 이게 병원 약은 다 끊으셨죠?
아무것도 안 먹어요.
예, 그러니까.
양약은 완전히 아주 막 예.
완전 끊었죠? 예.
그러니까 사람들이 왜 양약을 먹, 먹으면서 그렇게 독한 걸 먹으면서 뭐 그러는지 이제 이제 이해가 <laughs> 안 돼요.
안 가죠?
예, 이렇게 자연으로 고칠 수 있는데 예, 뭐든지 침으로 참 너무 아주 한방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네. 네.
저는 잘 맞고 예, 너무 감사하고요.
네.
<laughs>
일주일에 한 번씩 꼭 오셔서 시간 내서 뜸 뜨는 거가 중요하니까 꼭 하세요.
네, 네, 예, 예, 다음 주에 또 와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